여러분 안녕하세요. 국민의힘이 사선 김도읍 의원, 지역구가 부산 강서구입니다. 사선인 김도읍 의원을 정책위 의장으로 하기로 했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1일날 의원총회에서 추인이 되면 최종적으로 확정이 됩니다. 장동혁 대표 체제에서 사선의 김도읍 의원이 정책위 의장을 맡기로 한 것은 이례적이다, 이런 평가가 나옵니다. 이미 이준석 대표 체제에서 김도읍 의원이 정책위 의장을 한번 지냈기 때문입니다. 장동혁 대표가 김 의원을 정책위 의장으로 모시기 위해서 삼고초려했다, 이런 보도가 나왔습니다. 이 최보현 국민의힘 수석대변인은 야당은 정책으로 승부한다. 김 의원은 당이 추진해야 할 민생정책에 대한 고민을 깊게 해온 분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정부 여당의 반경제, 반민주에 맞설 전문성을 가지고 있다. 계층, 세대, 지역별로 민감한 여러 가지 의제에 대해서 합리적으로 조율을 할 적임자다라고 김도읍 의원을 정책위 의장으로 상고초려한 것에 대해서 설명을 했습니다. 자, 이를 계기로 해서 이제 장동혁 대표의 어떤 노선이 나름 중도 합리 쪽으로 선회하는 것 아니냐, 이런 평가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 문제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김도읍 정책위 의장은 어떤 인물인가, 오늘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964년 부산에서 태어났습니다. 현재 사선 의원입니다. <clears throat> 19대부터 22대까지 부산에서 내리 당선이 됐고요. 현재 지역구가 부산 강서구입니다. 합리적이고 일처리를 잘한다, 이런 평가를 받고 있고요. 진영에 크게 어느 특정 계파에 이렇게 소속돼 있는 그런 것이 좀 약한, 그러면서 일을 잘 처리하는 그런 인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윤석열 정권에서는 뭐 이른바 비윤 쪽에 속했던 인물로 그렇게 돼 있죠. 부산 대사국민학교, 낙동중학교, 부산 동고를 졸업하고 동아대 법대를 졸업을 했습니다. 예, 동아대 법대 84학번입니다. 고시 공부를 해가지고 이제 35회 사시, 연수원 25기 졸업을 했습니다. 군 문제는 이제 방위로 공군 군수사령부에서 근무를 했습니다. 한동훈 전 대표가 지난 총선 때 유세를 와서 바위 같은 사람이다, 이렇게 평가를 한 적이 있고, 김도읍 의원은 또 한동훈 전 대표에 대해서 당의 소중한 자산이다, 이렇게 평가를 한 적이 있습니다. 검사를 한 15년 검사 생활을 했습니다. 제주지검, 창원 부산지검, 서울중앙지검에서 등등 근무를 했고, 부산지검에서 공판부장 및 외사부장 있다가 이제 퇴직을 해서 2011년에 변호사 개업을 하고 이듬해 2012년에 새누리당 공천을 받아서 부산 북구 강서을 여기에 출마해서 당선이 됩니다. 그리고 2019년에 이제 황교안 전 대표 시절에 비서실장을 맡고 공수처 통과된 것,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 때 공수처 통과된 것에 대해서 책임을 지고 이제 불출마하겠다, 21대 때 불출마하겠다, 이렇게 선언을 했는데, 그때 뭐 지역에서 출마해달라 이런 계속 요청이 이어지고 후보 문제 또 잡음도 생기고 뭐 이러면서 이제 나중에 출마를 하게 되죠. 그 당시에 이제 김도읍 의원은 이렇게 명분을 삼았습니다. 좌파 독재 헌법이 짓밟히는 현장이 참담하다. 그래서 불출마를 결정했는데 당의 재출마 요청에 출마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국회의원은 누리는 자리가 아니라 일하는 자리고 가장 우선해야 할 것은 주민과 국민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법사위 간사를 맡죠. 이때 상당히 이제 여당과 맞서는 공격수 역할 이런 것들을 해냅니다. 2021년 6월 달에 이준석 대표 시절에 정책위 의장을 맡습니다. 그리고 2022년 7월 21대 후반기 법사위원장을 맡습니다. 법사위원장 김도읍 의원은 그때 그러니까 한 12년 삼선 지낼 때 12년 중에 10년을 법사위에서 있을 정도로 법사위에서 뭐 산전수전 다 겪은, 그리고 법사위원장까지 지낸 그런 인물이다라고 해서 어떤 뭐 상대당의 공격에 대해서 어지간한 건 다 이렇게 받아칠 수 있고 전체적으로 또 그걸 끌어안으면서 또 나름 견뎌가면서 이 상임위를 이끌어가는 그런 좀 내공을 보여줬던 그런 인물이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지난해 22대 총선 때는 변성완 민주당 후보를 11%포인트 정도 앞서면서 누르고 당선이 됐습니다. 지역구 관리 상당히 잘한다, 뭐 이런 평가가 좀 있습니다. 이번 지금 지역구가 분구가 되면서 강서구를 선택을 했는데 강서구에 민주당 성향이 강한 곳이 있음에도 지역구 관리를 철저히 잘 해서 또 당선이 됐다, 그런 평가를 받습니다. 초선 때부터 지금까지 홈페이지 민원 게시판을 운영을 해오고 있는데 국민신문고보다 낫다, 뭐 이런 평가를 그런 얘기들을 한다고 합니다. 이 김도읍 의원의 지역구인 강서구는 부산의 18개 지역구 중에서 면적이 가장 넓은 곳이고, 뭐 김해공항이라든지 가덕도라든지 명지국제신도시 뭐 이런 좀 부산에 상당히 주목받는 그러한 여러 가지 시설이나 이런 것들이 있는 곳이 또 이 강서구입니다.
젊은 세대들이 많이 전입을 해가지고 평균 연령이 30대인 걸로, 그렇게 30대 한 뭐 중후반 정도 아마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 정도인 좀 젊은 도시, 거기를 지역구로 두고 있습니다. 최대의 부산 현안은 산업은행 부산 이전과 글로벌 허브도시 특별법을 만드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고, 부산 발전을 위해서는 글로벌 기업을 유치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총선 과정에서 한 일이 있습니다. 자, 김도읍 의원 어쨌든 4선 법사위원장까지 지낸 인물이고 정책위 의장을 이미 한 번 지냈는데 다시 장동혁 대표 체제에서 정책위 의장을 맡았습니다. 뭐 장 대표가 상고초를 했다라고는 하지만 김도읍 의원으로서도 쉽지 않은 결정을 한 것이고, 그만큼 또 이 김도읍 정책위 의장 체제를 보는 이 그러한 시각도 조금 상당히 뜻밖이다라는 이 반응들이 뭐 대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것이 이제 장동혁 체제의 향후에 나아갈 방향 이런 것들을 어느 정도 조금 가늠하게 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그것이 또 그동안에 장동혁 대표가 취해왔던 노선이 있기 때문에 과연 이른바 중도 합리의 노선으로 국민의힘 장동혁 체제가 변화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의구심이 있는 것도 또 사실입니다. 이 문제는 조금 더 지켜보면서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정책에 대해서는 이 사선 그리고 이미 정책위장을 한번 지내고 나름 능력과 합리성을 인정받는 김도읍 의원이 정책위 의장이 된다라는 부분은 일정한 좀 안정성을 갖고 갈 가능성이 좀 있지 않나, 그렇게 좀 판단이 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